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아침부터 신나는 소식 전달드릴 내용이 또 너무나 많습니다. 뽕뉴스가 매일같이 네 개 영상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소천사님들에게 조금이나마 즐거운 소식을 전달드릴 수 있도록 정말 많은 정보를 모아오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팬들 사이에서, 특히 어린 팬들 사이에서 너무나 재미있는 또 투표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무엇이냐? 우리 소천사님들이 저번에 한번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요. 영웅님의 사복 월드컵 투표가 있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많은 소천사님들이 얘기해 주셨듯 캐주얼보다 수트를 입은 영웅님의 모습이 좋아요 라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엔 어떤 수트를 입은 스타일의 영웅님이 일 등인지 꼽는 투표가 어린 팬분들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한번 후보들을 만나보실까요? 자, 첫 번째는 콜센터에서 손하트를 날리고 있는 영웅님의 모습입니다. 자, 이게 일 번. 쭉 뽕뉴스가 말씀드릴 건데 우리도, 우리 소천사님들도 한번 일 번부터 마지막 번호 영웅님까지 어떤 번호가 가장 좋은 영웅님의 수트 입은 모습인지 골라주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린 팬분들 사이에서 영웅님의 모습을 아직 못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팬들 사이에서 자체적으로 축제 분위기를 계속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영웅님에 대한 이야기와 여러 가지 이벤트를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영웅님의 정규 앨범이 나오는 그날까지, 또 그 전에 짧은 라이브 방송이나 현장 스케치 영상이 올라오는 날까지 지루하지 않고 모두가 함께 즐기면서 기다릴 수 있는데 우리 소천사님들도 못할 것 없겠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수트웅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수트웅은 광고 촬영 현장에서 사탕을 먹고 있는 핑크색 수트웅입니다. 자, 그리고 삼 번은 아주 진지한 표정을 하고 있고 오버핏이라고 하죠. 살짝 크게 나온 이 실루엣의 수트를 입은 삼 번 수트웅. 자, 그리고 사 번 수트웅은 바로 웰메이드 화보 잡지에서 볼 수 있었던 영웅님의 꽃을 든 모습. 자, 그리고 오 번 수트웅 역시 바로 웰메이드에서 촬영했던 화보 모습입니다. 이 회색과 어두운 검은색의 바지 색감이 이 가을과 잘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육 번 수트웅은 참 귀여운 모습이죠. 이거 이제 어린 팬분들이 군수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이기도 한데, 아주 희귀 영상으로 뽕뉴스가 예전에 영웅님이 이런 깜짝 뮤직비디오 제작했던 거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과거 이렇게 지역에 방문해서 이 동네에서 짧게 뮤직비디오까지 찍었던 영웅님인데 아마 이때 잠깐 촬영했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육 번 다리 찢은 웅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칠 번은 인기가요에 출연했던 영웅님의 모습인데요. 흰색 수트가 너무나 신사답게 어울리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팔 번 수트 역시 영웅님이 가요제에 출전했던 모습이죠. 너무나 깔끔하지 않나. 그리고 구 번 수트 역시 트롯 어워즈에서 보여줬던 영웅님의 흰색 이 모습의 또 수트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 번 수트웅은 과거 영웅님의 무명 시절 여러 행사를 돌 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십일 번 웅, 아, 이때 너무나 멋있었죠? 역대급 무대가 나왔던 영웅님의 또 이 블랙, 이 벨벳 느낌의 소재로 아주 트렌디한 모습의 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십이 번 웅은 최근에 공개된 사진이죠. 영웅님의 신규 프로필 사진에서의 아주 내추럴한 꾸안꾸라고 합니다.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자연스러운 모습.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십이 번 웅, 꾸안꾸 웅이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십삼 번 웅은 덴티스 웅이죠. 그리고 십사 번 웅은 가요대제전 때 나갔던 영웅님의 훤칠한 모습. 이때는 수트라기보단 약간 코트에 가까운 길이감이지만 그래도 너무 십등신이 넘는 이 아찔한 모습에 또 후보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오 번 웅은 웰메이드에서 공개한 또 영웅님의 화보집 사진이고, 십육 번 웅 역시 요 가을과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의 영웅님의 웰메이드 화보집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수트 웅은 이건 뽕뉴스도 참 찾기 힘들었던 사진 같은데 머리를 내리고 과거 영웅님이 안경을 쓰고 있었던 화이트 색감의 또 수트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청초한 모습의 수트웅이 아닌가 싶은데, 자, 이 쟁쟁한 후보 중에 우리 소찬사님들은 어떠한 수트웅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한번 투표를 해주시면 그것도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뽕뉴스가 번호만 한번 쭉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까지. 자, 이 중에서 가장 내가 선호하는 영웅님의 수트웅 번호를 적어주시면 재밌지 않을까. 댓글로 쭉 남겨주시면 우리 다른 수호천사님들도 어떤 웅이 가장 지금 인기가 많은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재미로 하는 거고 많은 분들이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좋아요 라고 하실 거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이 중에서 제일 선호하는 수트웅이 과연 무슨 몇 번의 수트웅일지 그것도 참 재미난 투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뽕뉴스가 나중에 라이브 진행할 때 꼭 이러한 투표 월드컵 한번 해볼 건데 미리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좀 황당하죠? 어제 뽕숭아학당에서도 당연히 영웅님의 모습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만 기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뽕숭아학당 기사인데 영웅님으로 검색하면 보이는 이유가 이렇게 기사 안에 영웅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어느 기사를 살펴봐도 다 영웅님이 들어가 있습니다. 웃긴 건 영웅님이 등장하지도 않은 뽕숭아학당에 여전히 영웅님의 이름이 들어가서 홍보되는 기사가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참 티비조선은 끝까지 유정의 미는커녕 정말 최악의 이별을 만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감사 인사 영상 삭제되었다라고 뽕뉴스만이 아니라 언론사 각종 유튜버들 모두가 다루었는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있을까요? 아직도 공개하고 있지 않은 그 마음과 나아가 이렇게 뒤에서는 영웅님의 이름이 들어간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상태. 참 보면서 많은 씁쓸한 생각이 들지 않나라는 기분이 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또 의미 있는 기사가 역시나 올라오고 있죠. 바로 정수라님인데요. 어느 날 문득 부를 때마다 울컥한 떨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수로 살면서 제 감정을 가장 충실하게 담은 노래였어요 라고 정수라님이 직접 인터뷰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참 이 노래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노래이기도 하고 영웅님이 아시다시피 정수라님이 어느 날 문득을 불러서 많이 회자가 되었고 백 점까지 받았던 역대급 감동 무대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 노래에 대한 인터뷰를 하면서 정수라님이 그러한 말을 했습니다. 처음엔 왜 이런 스타일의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몰랐다. 그 당시 나이도 어렸고 정치나 사회 분위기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 그 직전에 불렀던 바람이었나가 막 반응을 일으키려던 참이었는데 그 노래를 접고 이 노래를 부르라는 소속사의 강요가 싫었다. 한마디로 나한테는 내키지 않는 노래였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 대표곡이 바로 아 대한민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칠십 년대에 정치적인 이유로 가요계가 많은 영향을 받았다라는 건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속사의 방침에 따라서 노래를 불러왔던 정수라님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 노래가 대한민국 대표 가수로 각인을 시켜주게 됩니다. 제이의 애국가로 불렸던 만큼 국민가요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그 이후로 가장 자신의 감정을 충실하게 담은 노래라고 할 수 있는 것, 자신이 평생 하는 인생곡은 자신이 가장 힘든 시기에 불렀던, 그리고 가수로 살면서 가장 충실한 감정이 담긴 어느 날 문득 이천십칠 년에 나온 이 발매곡을 꼽는다고 합니다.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 라고 되어 있죠. 이 노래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가 됐고 여러 가지 이유로 늦어졌음에도 가슴 저미는 가사와 애절한 곡조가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렸고 임영웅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 원곡자를 울렸던 노래이기도 하다라고 기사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실제로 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눈물을 펑펑 흘렸던 정수라님이기도 한데요.
영웅님의 노래를 들은 이 원곡자분들, 뭐 노사연님이라던가 설운도님이라던가 다른 트롯이 아닌 장르의 원곡자 가수분들도 하나같이 그 감정과 감성이 너무나 좋다라고 극찬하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겁니다. 뽕뉴스가 영웅님의 노래에 또 정수라님이 눈물을 흘렸던 내용을 다뤘던 이 영상도 임영웅 정수라라고 검색만 해도 나올 정도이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영웅님의 노래에 담긴 힘은 굉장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러한 또 뉴스가 보도가 되었습니다. 트롯돌 임영웅 인기는 어디까지인가? 자, 이 내용을 짧게 한번 전달드려 볼 건데요. 정말 트로트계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임영웅 씨라고 소개가 됩니다. 그러면서 채널 구독자 수가 지난 구 일 백이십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임영웅 씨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모르네요 라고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노래 실력과 영웅시대 분들과 소통을 아주 원활하게 이루어내고 있는 소통 방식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구독자 수가 단 십팔 일 만에 일만 명이 늘었거든요. 계속해서 팬수가 확장되는 것을 보면 임영웅 씨의 끝은 어디인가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누적 조회수가 십억 오천만 뷰예요. 트로트의 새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정말 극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임영웅 씨의 음원이 차트를 휩쓸었다면서요 라고 진행자분이 질문을 하자, 맞습니다. 생애 첫 오에스티 활동에 나섰는데 발매 한 시간 만에 실시간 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사실 트로트 가수가 음악 차트 일 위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한 시간 만에 차지했다는 건 대단한 일이죠. 팬들의 사랑과 지지로 가능하기도 했지만 노래 실력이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라고 극찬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여성 진행자분이 말 끝나기 무섭게 이러한 말을 하죠. 지금 잠깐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었는데도 귀가 녹을 것 같아요. 이래서 이 인기가 유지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라고 극찬을 합니다. 이날 이 행복한 아침에서 영웅님의 노래가 또 잠깐 흘러나오기도 했기 때문인데요. 뽕뉴스의 어머니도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케이크 같은 것 위에 생크림 하나를 탁 얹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것이 임영웅의 목소리와 노래다. 많은 여성분들이 영웅님의 노래를 탁 귀로 들으면 달콤하다라고 느껴지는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부드러움에 아주 홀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가수로서 최고의 무기이자 또 영웅님을 지금의 자리에 있게 만든 그 목소리, 그리고 그 목소리를 누구보다도 잘 활용할 줄 아는 그 기교와 테크니션은 영웅님의 순수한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인기가 거품이 아니라 정말 탄탄하게 쌓여온 그 인기가 이제 와서 빛을 발하고 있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수호천사님들, 지금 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 계속해서 스밍하고 계신 거 아닐까요?
그만큼 영웅님의 노래는 들어도 들어도 질릴 수가 없는 많은 이들의 감정을 위로하고 또 많은 이들에게 기쁨을 주는 우리나라의 보물 같은 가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의견에 공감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의미 있는 내용 전달해드려 봤습니다. 오후에 올라올 소식도 팩트 있고 신나는 내용 들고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멜론 스민과 유튜브 영상 시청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